참 예수님, 저는 지금 현리에서 사목을 하고 있는 윤장호 시몬 신부입니다. 어, 대림을 맞이해서 이렇게 특강을 하게 되어서 참으로 영광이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특강 주제라기보다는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신년을 맞이하는 이천이십오 년 희망의 해를 지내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먼저 강의에 앞서서 우리 함께 시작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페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고 함께 강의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안에서 그분의 강한 힘을 받아 굳세어지십시오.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느님의 무기로 완전히 무장하십시오. 우리의 전투 상대는 인간이 아니라 권세와 권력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령들입니다. 그러므로 악한 날에 그들에게 대항할 수 있도록, 그리고 모든 채비를 마치고서 그들에게 맞설 수 있도록 하느님의 무기로 완전한 무장을 갖추십시오. 그리하여 진리로 허리에 띠를 두르고 의로움의 갑옷을 입고 굳건히 서십시오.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위한 준비의 신을 신으십시오. 무엇보다도 믿음의 방패를 잡으십시오. 여러분은 악한 자가 쏘아, 쏘는 불화살을 그 방패로 막아서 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받아 쓰고 성령의 칼을 받아 주십시오. 성령의 칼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늘 성령 안에서 온갖 기도와 간구를 올려 간청하십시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인내를 다하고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간구하며 깨어 있으십시오. 그리고 내가 입을 열면 말씀이 주어져 복음의 신비를 담대히 알릴 수 있도록 나를 위해서도 간구해 주십시오. 이 복음을 전하는 사절인 내가 비록 사슬에 매어 있어도 말을 해야 할 때에 이 복음에 힘입어 담대해질 수 있도록 말입니다. 잠시 침묵 가운데 기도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을 맞아 교황님께서는 희망은 실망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시며 희망의 순례자 신년을 선포하셨습니다. 신년의 선포를 듣는 우리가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이 대림 시기를 보내며 그리스도 신앙인으로서 어떠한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할지 함께 나누어 보았으면 합니다. 우선 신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신년, 신앙인으로서 살면서 우리가 듣기는 들었으나 정확한 뜻을 알기 어려운 단어가 신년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신년에 관하여 우선 함께 나누었으면 합니다. 구약은 신년이라 부르고 신약은 성년이라 부릅니다. 즉 신년은 영어로는 축제이고 히브리어는 요벨이며 한문으로는 보일 시와 기쁠 시의 합성으로 하느님의 축복 또는 기쁨이 보이는 해라고 풀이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성년은, 성년의 성자는 귀 이자와 입구자, 천간 임자가 결합한 단어입니다. 이는 타인의 이야기를 잘 듣는 사람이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말씀을 잘 듣는 해라고 해석해 보면 어떨까 생각됩니다. 이처럼 신년과 성년의 의미와 내용은 유사하지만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구분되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 성년 또는 신년은 신자들이 하느님 사랑을 깨닫고 자기 잘못을 뉘우치며 하느님께 돌아가겠다는 결단을 내릴 수 있도록 마련된 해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탄생 이후 백 주년 주기에 또는 오십 주년 또는 삼십삼 년 그리고 이십오 년마다 교황에 의해 선포되는 정기 성년으로 지내곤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에서 발표되는 특별 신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십오 년에 우리가 지냈던 자비의 신년이 교회의 개혁을 선포했던 이 차 바티칸 공의의 폐막 오십 주년을 맞아 선포된 특별 신년이었습니다. 신년의 기원은 구약시대와 신약시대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겁니다. 구약시대의 신년은 사면 또는 해방의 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바빌론 유배 전에 유다교회에서, 유다교회에 있는 모세의 법에 따라 오십 년마다 한 번씩 신년의 해가 돌아오면 숫양의 뿔 모양을 한 요벨이라는 피리를 불며 축제를 거행하였는데, 이때 사람들은 모든 부채를 감면받고 노예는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해를 마련한 까닭은 세상의 모든 것은 하느님으로부터 와서 하느님께 돌아간다는 점을 인정하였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유배 후부터 서기 칠십 년까지 칠 년마다 안식년을 지내면서 그의 동족들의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칠 년씩 일곱 번을 곱하여 마흔아홉 해가 지나고 나면 그 다음 해를 희년으로 보냈습니다. 유대인들의 이 희년법은 이상적인 형제적 사랑을 기반으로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열린 마음으로 모든 사람이 이용해야 한다는 가르침에서부터 나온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역사에서 레위기의 희년과 안식년 규정은 이방 민족 사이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인으로서 살아남기 위한 하느님의 법률과 정의였습니다. 하지만 이 이상적인 사회 추구를 위한 제안은 제안으로 머무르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듯이 자신의 모든 것을 관면해주고 희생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힘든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자신이 세상에 온 것은 은총의 해라고 선포하기 위해서라고 루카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야기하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가 희년의 근간이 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을 위해 걸어가신 예루살렘 입성을 성지순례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콘스탄티노 대제에 의해 신앙의 자유가 주어진 이후 많은 그리스도인은 유대교의 희년 정통을 수용하고 봉헌과 신앙의 행위로 신자들을 순례하는 모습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그 희년과 안식년을 지내던 유다인들의 관습과 신자들의 로마 순례 관행과 참회의 열정을 모두 수용해서 신자들의 신앙을 증진하기 위하여 성년을 정하고 성지순례와 특별한 예식을 개막 전후에 거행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성 베드로 대성전을 개방하면서 하느님 나라의 초대의 서막을 알리고 많은 이들이 성지순례하며 전대사들 얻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희년이 끝나면 베드로 대성전 성문의 문이 닫히며 희망의 끝을 알리게 됩니다. 아니, 희년의 끝을 알리게 됩니다.
따라서 이천십오 년 저희는 희망의 순례자 신년을 더욱 잘 맞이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교황님의 지향대로 기도의 해를 지냈습니다. 기도의 해를 지내며 교황님의 뜻에 따라 교회의 일치를 위해 그리고 전쟁보다는 하느님의 평화가 있길 바라며 기도했습니다. 또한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의 꿈과 미래를 빼앗기보다 함께 이루어 나가길 바라는 마음을 지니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대림을 맞이하여 새롭게 선포된 희망의 순례자로서 주님과 함께 희망을 가지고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무엇을 희망하며 무엇을 위해 나아가야 하는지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세상에서의 희망에 대해서 그래서 먼저 나눠볼까 합니다. 희망이라는 단어를 순수 사전적 의미에서 해석하면 어떤 일을 이루거나 하기를 바라는 마음이라 정의할 수 있습니다. 사전, 사전적 의미는 결국 인간이 미래에 관한 삶의 목표를 추구하는 삶의 지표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현재의 생활에서 부족하고 아쉬운 세상의 모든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희망하는 것들은 그래서 대부분 현세적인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하느님께 기도할 때 드리는 청원 기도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시청하고 있는 대상이 아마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라 생각돼서 어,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들이 희망하는 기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해보면 아마도 이럴 겁니다. 자신이 건강하길, 그리고 자녀들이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모든 일마다 즐겁게 생활하길, 또는 아프지 않기를 희망하며 하느님께 청원 기도 드릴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젊은 세대의 사람들은 어, 많은 부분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주식이 대박나길 또는 좋은 차를 타고 다니길 바라며 남들이 우러러보는 삶을 살고자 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희망하고 청하는 것들을 면밀히 살펴보면 그 안에 참 많은 오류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쓰는 휴대전화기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짧게는 이 년, 길게는 삼 년을 사용하면 이상하게 고장나기 시작합니다. 잘 사용한다고 사용했지만 이상하리만큼 그 시기는 정확하게 다가옵니다. 그런데 우리 몸을 생각해보면 참 신기합니다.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신자분들 대부분 나이가 있으실 것 같아서 그래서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게 됩니다. 대부분 연령대가 육십 대 이상이라고 봤을 때 우리는 근 육십 년 이상 큰 탈 없이 우리 몸을 잘 움직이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아직도 쓸만합니다. 때로는 그래서 파크 골프도 치고 또 여행도 다니고 즐거운 음식도 먹으러 다니기도 합니다. 기계로 치면 아주 내구성이 단단하게 잘 만들어졌다라고 그래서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간혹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겠지만 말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잘 창조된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아프지 않길 청하기보다 오히려 지금까지도 무탈하게 잘 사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창조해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리는 것이 마땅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한 자녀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다 콕 집어 말할 수는 없지만 특별히 고삼 수험생 아이를 두신 학부모님들의 비유를 들어 말해보고 싶습니다. 애들은 그닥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는데 시험 점수를 잘 받기를 바랄 때가 많습니다. 때론 다른 아이들보다 우리 아이가 더 시험 점수를 잘 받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부모님들도 종종 만난 적이 있습니다. 이런 희망 어린 기도와 청원보다 오히려 청해야 할 것은 모든 수능 수험생들이 자신이 노력한 만큼 실수하지 않고 자기 능력을 십 분 발휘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또는 모든 이가 자신의 노력한 만큼 주님께 받은 은총으로 자신의 노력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것이 더 올바른 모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젊은이들은 돈을 많이 벌기를 바라는 마음은 굴뚝 같지만 힘든 것은 하고 싶지 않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노력 없이 로또가 되길 바라고 주식이 대박나길 바라고 또는 비트코인을 사서 비트코인이 잘 되기를 바랄 때가 많습니다. 말 그대로 일확천금의 말도 되지 않는 것을 희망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적인 희망들은 과연 하느님께서 들어주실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한 이루어주신다고 해도 끊임없이 더 높이 더 많이 외치며 공허함만 또는 갈증만이 남는 희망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이 끝없는 갈증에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그리스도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느님의 선물을 알고 또 나에게 마실 물을 좀 다오 하고 너에게 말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오히려 내가 그에게 청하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 올바른 신앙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앙이 말하는 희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느님과 과연 올바른 것을 희망하고 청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교황님께서는 희망의 순례자 신년을, 신년을 보내며 우리에게 헛된 세상의 물질적인 희망이 아닌 참 신앙인으로서의 희망을 간직하길 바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희망해야 할 것은 우리의 희망이신 분을 바라보고 따라가며 그분을 선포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희망이 되어야 한다고 교황님께서 희망의 신년을 선포하며 말씀하셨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경제 논리에 의해 전쟁이 일어나고 모든 것을 숫자로 환산하며 하느님이 주신 선물인 생명의 탄생을 소중히 여기기보다 자신의 편안함만을 추구하는 이기주의적인 마음을 멀리하라 말씀하십니다. 또한 온갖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옥에 갇힌 이들을 석방하여 자비와 해방의 기쁨을, 병든 이에게는 위안을 주기를 바라십니다. 그리고 젊은이들에게는 경제적 독립과 경제적 무력함 속에서 우울감에 젖어드는 것보다 삶에 대한 기대감을, 이주민들에게는 안전을 보장해 주기를, 노인들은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많은 사람이 따뜻한 관심을 주라고 교황님께서 당부의 말씀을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교황님께서 가난한 이에게는 부채의 탕감을 통해 삶을 살아갈 희망을 나누어 주시길 희망하고 청하십니다. 우리는 교황님의 권고를 귀담아 들으며 다시금 희망의 순례자 신년의 의미를 되새겨 보았으면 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상적인 사고 제한으로만 끝나버린 안식년과 신년의 의미와는 다르게 단 한 번 바쳐짐으로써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구원으로 초대하시고 부활을 통해 새로운 삶의 희망을 우리에게 선물하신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많은 이에게 부활이라는 희망을 선사할 수 있는 참된 신앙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참된 것을 바라고 청하는 신앙인이 될 때 우리는 하느님께 진정으로 감사와 찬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이 주신 것임을 깨닫고 기꺼이 주님께 돌려드리려는 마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재화와 물질에 대한 집착에 얽매여 사는 것보다 모든 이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자비와 사랑의 의미를 끊임없이 삶에서 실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순례자로서의, 순례자로서의 마음가짐입니다. 이것이 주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의 삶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희망의 삶입니다. 교황님이 말씀하신 순례의 길은 그래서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뒤바꿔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과거 역사 속에서 순례자들의 모습을 살펴보면 목숨을 걸지 않고 순례의 길을 갈 수 없었습니다. 현대처럼 국가와 국가의 이동이 쉽지 않았으며 교통 또한 발달되지 않아 몇 달이고 배를 타고 이동하며 풍랑과 풍파와 싸우며 자연의 무서움과 고귀함을 그리고 거룩함을 느꼈습니다. 그 속에서 생사의 갈림길에 놓이기도 하고 하느님의 현존을 체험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순례의 길을 걸으면서 언제 어느 때 산적과 해적들을 만나 목숨이 위태로워질지도 몰랐습니다. 이처럼 많은 위험과 공포 속에서도 순례자들은 하느님의 은총을 믿고 청하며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순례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들이 마치 항해하며 올바른 길을 찾기 위해서는 나침반과 밤하늘의 별을 통해 길을 찾아갔듯이 우리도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유일한 길라잡이이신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기에 세상의 허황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기보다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의 시기인 이 신년을 보내며 끊임없이 올바른 삶의 길을 찾기 위해 식별의 삶을 여러분이 사셨으면 합니다. 즉, 하느님과 함께 걸어가며 우리의 세상적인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 하느님 백성으로서의 올바른 것을 희망하며 하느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답게 변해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복음 말씀을 떠올려 봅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 모두 용기를 내고 주님께서 가신 길을 같이 걸어갈 수 있는 참 신앙인으로 변해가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은 사람이 될 것이고 진정으로 부활을 희망하고 부활을 갈망하며 부활의 신앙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희망의 순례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춘천교구 교영자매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하느님 나라를 희망하는 사람으로 신년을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성년의 의미를 살아가시길 기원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자비와 사랑이 넘치는 신앙인으로 거듭나시길 하느님께 두 손 모아 기도 올리겠습니다. 아울러 여러분 모두가 하느님의 나라를 희망하는 사람답게 살아가며 우리 주변에 희망을 잃어가는 이웃에게 삶의 진리를 전하며 희망을 전해줄 수 있는 작은 발걸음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 작은 걸음걸음이 모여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에 부합된 삶을 살아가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 작은 빛들이 모여 그리스도의 빛으로 세상에서 환한 빛을 뿜어낼 수 있는 참 교회의 모습을 드러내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부활의 삶을 살아가며 행복한 신앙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우리 춘천교구 신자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이 강의를 마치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우리에게 남겨주신 성령을 기억하는 성령의 송가를 함께 마침 기도로 하였으면 합니다.
어, 성령의 성가 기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당신의 빛, 그 빗살을 하늘에서 내리소서. 가난한 이 아버지, 은총의 주님, 오시어 마음의 빛을 주소서. 가장 좋은 위로자, 영혼의 기쁜 손님, 생기 돋워 주소서. 일할 때의 휴식을, 무더울 때의 바람을, 슬플 때의 위로를 지복에 비치시어 저희 맘 깊은 곳을 가득히 채우소서. 주님 도움 없으면 저희 삶 그 모든 것 이로운 것 없으리. 허물은 씻어주고 마른 땅 물 주시고 병든 것 고치소서. 굳은 맘 풀어주고 참 마음 데우시고 바른 길 이끄소서. 성령을 믿으며 의지하는 이에게 칠현을 베푸소서. 공덕을 쌓게 하고 구원의 문을 넘어 영복을 얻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